이거 악마예요. 고양이 아니에요. 악마라고 마우스로 그리고 있다. 악마고, 저는 안경을 안 끼는데 이게 까만색이다 보니까 여기다가 눈, 코, 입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눈, 코, 입을 다 그리긴 좀 뭐해가지고 그냥 안경을 그렸어요. 저는 안경 안 껴요. 안경이 들어간 이유는 그냥 얼굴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입체감을 좀 내줘야 될 것 같아서 안경이 들어갔어. 그리고 이 뒷배경으로 뭐가 있죠? 뒷배경으로 불지옥이 있죠. 뒷배경으로 불지옥이 있어요. 불 있어요. 여러분 몰랐어요? 그 네오랭님이 그려주신 거에는 없는데 쌤이 쌤손으로 그린 거에는 있어요. 쌤이 쌤손으로 그린 거에는 여기 불지옥 있어요. 여기 있지? 이거 불이잖아. 이거 불. 불꽃이야. 이거 불꽃이야. 이 브러쉬의 이 역동적인 움직임을 봐. 불꽃입니다. 이 손도 지금 네오링님이 되게 앙증맞게 그려주셨는데 이거 악마손이지, 악마손. 악마손이 내도 펜 들어야지 또. 이거 악마손이에요. 그냥 귀여운 손이 아니고 이거는 되게 악마손이야. 이 손이야, 이 손. 지금 뒤에서 고양이가 뭐라 말 거는데 무시하고 있습니다. 쳐다보면 안 돼요. 아, 이 손입니다, 이 손. 이거예요. 아, 이거는 귀가 맞아. 이거 뿔이에요, 뿔. 뿔이에요, 뿔. 귀. 이거는 그 고양이 귀가 아니라 뿔이에요. 이렇게 뿔. 뾰족하게 그려줘야 돼요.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 너무 커졌다. 악마야, 악마. 악마야. 악마야. 인기 귀여운 사람 아니에요. 이거야, 이거. 악마. 발도 원래 뾰족뾰족한데 네오링님이 워낙 동글동글하고 귀엽게 그리시는 분이다 보니까 나도 덩달아 귀여졌는데 귀엽지 않아. 고양이 아니야. 고양이 얘기하니까 고양이가 대답하잖아. 너한테 하는 말 아니야. 대답하지 마.